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팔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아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에 십오 년을 더하고 이는 여호와께서 말미암는 너를 위한 징조이니 곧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그가 이루신다는 증거이니라. 보라, 아하스의 해시계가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뒤로 십 도 물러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더니 이에 해시계가 나아갔던 해의 그림자가 십 도를 물러가니라. 아멘. 어, 이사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 그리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은 대부분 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주를 이룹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마지막 날에 있을 회복에 대한 메시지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삼십오 장 말씀에서 본격적인 회복이 있을 것을 강조합니다. 사실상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의 전반부 내용의 이 전반부 내용은 삼십오 장에 등장하는 회복의 메시지에서 끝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뒤이어 등장하는 삼십육 절부터 삼십구 장의 말씀은 인간 왕 중에 선한 왕이라 일컬어지는 히스기야 왕에 대한 기록이 등장합니다. 다윗 계열의 왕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따라 행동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를 보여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삼십육 장과 삼십칠 장에 나오는 히스기야 왕의 모습은 이사야 칠 장에 등장했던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 왕의 행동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보입니다. 두 왕의 대조를 통해 더 명확하게 하나님의 뜻이 드러납니다.
두 사람에게는 동일한 위기가 닥쳤고 또 하나님은 동일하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시며 징조를 주시려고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 아하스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기를 거절하고 징조마저 거부합니다. 반면 그의 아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경험하게 되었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해시계가 십 도 뒤로 돌아가는 그런 여호와께로 말미암는 징조를 얻게 됩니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자 다시 한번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 하나님께 심히 통곡하며 기도하였고, 이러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십오 년의 시간을 연장해 주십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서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뭔가 이상한 점을 찾지 못하셨습니까? 바로 앞장인 삼십칠 장 말씀에서 분명히 여호와의 사자가 앗수르군을 치셔서 십팔만 오천 명이라는 이런 많은 패배를 경험하고 도망갔었는데 다시 한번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고 보호해 주시겠다니요. 삼십칠 장에 이은 두 번째 앗수르의 침공이 있을 것을 의미하고 있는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어지는 삼십구 장의 내용을 살펴봤을 때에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린 이 시기는 산헤립 왕이 앗수르의 산헤립이 침공하기 이전에 있었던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 히스기야 왕의 병이 나은 것을 축하하기 위해 바벨론 왕이 보낸 사신 앞에서 히스기야는 왠지 모르게 매우 들떠 보입니다. 어, 삼십구 장 이 절 말씀과 같이 바벨론의 사신에게 자신의 보물 창고를 열어 남유다가 얼마나 강한지를 과시하기 위해 보여줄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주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었다라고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삼십팔 장에서 히스기야 왕이 보였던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자신의 뛰어난 능력을 뽐내고 자랑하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반응이 일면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앗수르에 계속되어지는 위협 앞에서 유일한 희망이 바벨론과 동맹 관계를 맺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벨론에게 잘 보이고 싶은 마음, 아부를 떠는 듯한 모습이 삼십구 장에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철저히 계산되어진 정치적인 행동만이 남아있을 뿐이죠. 결국 히스기야가 자랑하던 왕궁의 소유와 보물은 바벨론에 빼앗기고 그의 후손 중 몇몇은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자신을 도와줄 그런 유일한 구원자, 매우 매력, 매력적으로 보였던 바벨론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그 앗수르에 맞서 싸울 동맹국이 아니라 그들을 삼킬 적국이었다는 것을 잃어버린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또한 자신의 죽을 병을 고치시고 하늘의 해도 후퇴시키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바벨론을 의지하고자 하는 히스기야 왕의 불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에서 보여지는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는 단순히 시간 순으로 배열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일어난 사건의 순서는 삼십팔 장, 삼십구 장의 내용이 먼저이고 그 이후에 삼십육 장과 삼십칠 장의 내용이 등장하는 것이 맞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왜 이사야서의 저자는 시간의 순서대로 이야기를 배치하지 않은 것일까요? 여기에 숨겨진 의도는 무엇일까요? 이사야 삼십육 장과 삼십구 장이 전하고 있는 진짜 메시지는 인간 왕 중에 가장 선한 왕이라고 불리는 히스기야 같은 왕이라 할지라도 현실 가운데 드러나는 죽음의 문제 앞에 초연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으며 자신의 허영과 교만을 드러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일 뿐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아무리 선하다 하더라도 인간에게는 최종 구원이 없으며 인간의 혈통을 따라 난 다윗의 자손에게는 궁극적인 해결책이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누구에게 유일한 소망이 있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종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소망임을 드러냅니다. 이 내용은 삼십구 장 뒤이어 등장하는 이사야 사십 장부터 오십오 장의 말씀에서 확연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이 땅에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라는 것입니다.
이를 강조하기 위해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의 말씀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도 여전히 현실의 앞에 부딪히는 위기의 순간 앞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 뜻과 내 결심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어리석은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관점을 보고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직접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히스기야 왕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명령입니다. 너의 생이 끝났으니 이제 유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히스기야 왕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합니다. 히스기야가 제일 먼저 보인 태도는 너무나 훌륭한 태도였습니다. 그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였습니다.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기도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세상은 보지 않겠다라는 굳은 의지를 표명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세상과의 모든 것을 단절하고 하나님만을 진심으로 찾겠다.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 뜻을 이루기 위해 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삼 절에서 그가 한 기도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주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니. 지금 무엇을 내세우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행한 행동, 내가 선하고 정직하게 그리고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했던 그런 선한 행동을 기억해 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자신의 행위에 근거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심히 일했고 종교 개혁을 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고자 했으니 내 기도를 들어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과 뜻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전심으로 구하겠다는 이자, 이 절의 태도와는 정반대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았으니 나를 살려달라고 정반대의 기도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이만큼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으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으니 당신도 나에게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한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교만하고 악한 행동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했던 그 포도원의 종들, 잠시 그 포도원을 맡아 일을 하던 농부들이 행한 것과 똑같은 일을 한 것입니다. 이 상속자만 죽이면 이 포도주가 우리의 소유가 되리라고 이야기하고, 주인이 보낸 주인의 아들을 죽이고 그것을 탈취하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히스기야 왕이 보이는 모습 역시 마찬가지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한 표현이라 생각할 수 있지 모르지만 하나님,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는 종이 보여, 보일 모습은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 순종하는 것입니다. 너의 생이 끝났고 이제 하나님 앞에 유언하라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거역하고, 내가 열심히 살았으니 그럼에도 한 번만 봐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세상의 탐욕과 욕심으로 자신의 생명을 더 연장하고 싶어서 했던 히스기야의 어리석은 기도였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오 절 말씀에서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라고 하며 그의 생명을 십오 년 더 연장시켜 줍니다. 그리고 그 연장시켜 준 결과가 무엇입니까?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삼십구 장의 그런 내용. 결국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침공당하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사야 말씀에서는 드러나 있지 않지만 이 십오 년의 생명이 연장됨으로 어, 보, 아, 보여지게 된 한 가지 치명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유다의 최악의 왕, 인신 제사를 드렸던 므낫세 왕이 태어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므낫세 왕은 열세 살에 왕에 등극합니다. 히스기야를 뒤이어서. 만약 십오 년의 수명이 연장되지 않았더라면 존재하지 않을 남유다 최악의 왕인 므낫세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 하나님의 내 뜻과 내 욕심대로 행하고자 했던 그런 히스기야 왕의 욕심에서부터 비롯되어진 참혹한 결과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내가 열심히 주의 뜻을 구하고 열심히 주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라는 긍정적인 의미로 쓰여진 말씀이 아니라 내 뜻과 내 욕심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자들에게 보여지는 참혹한 결과를 강조하기 위해 쓰여진 말씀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인의 뜻에 절대적으로 순종하며 그분의 뜻을 따르는 자들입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 그분의 뜻과 그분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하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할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가장 선한 왕이라 부름받았던 히스기야 왕조차 내 욕심과 내 뜻대로 살아갔다면 어느 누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갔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히스기야 왕과 같이 세상 가운데 소망을 찾고 여전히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기보다는 내 뜻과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이루어지기를 간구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가 되시며 우리의 소망이 되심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사야 삼십팔 장과 삼십구 장에서 보여지는 히스기야 왕의 이 어리석은 모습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의지하지 못하고 여전히 내 뜻과 내 생각대로 내 방식대로 행하고자 하는 우리의 폐역함과 우리의 연약함이 있습니다. 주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그렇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거룩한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